물과. 물병이 가방에 있다. 내 것은 아니다. 물은 흐름. 물은 물과 만나 물로. 내 가방에 물은 없다. 물은 찰랑임, 빛, 파랑, 해초, 투명, 미래, 주황, 겹, 핏빛, 고래, 하양, 기원전, 인간 아닌 모든 것, 예측 불가능, 모든 가능성, 암흑, 잠재태, 리듬, 카오스와 코스모스, 동시적. 물 앞에서 피가 흐르고 숨을 쉬고 너에게 바다에 가자고 했다. 너는 춥다고 했다. 물은 춥지 않고 덥지 않고 너는 땀이 많고 나는 추운 걸 싫어한다. 물은 적당하고 높은 곳에 오르면 물의 깊이에서 모든 생명체가 숨을 쉬고 숨 쉬지 않아도 육체는 사라지고 물과 물이 되어 물은 서로에게 묻지 않고 기원 전의 물인지 미래의 물인지 상관없이 심연인지 표면인지 상류인지 하류인지 원천인지 복제인지 일류인지 삼류인지 물은 물이라 물과 물은 물을 타고 오르고 함께 흐르고 내내 흘러 동행하고 헤어지지 않는다. 물이 물을 통과하고 물을 넘고 앞서 메롱하고 물은 따라가고 어깨를 툭 치고 물이랑 놀고 머무르고 흐르고 놀고 고이고 부딪히고 흩어지고 또 만나 놀고 뭐하고 놀지 묻지 않고 그냥 놀고 물과 물로 충족 가능한 물과 물은 때리지 않고 놀고 단독자로 공생체로 다른 것들이 앓은 채 해도 좋고 같이 놀아도 좋고 썩어도 좋고 물이 썩고 물도 썩고 썩은 물로 만나고 썩어서 놀고 웃고 너 웃겨 울고 아프지 마라 아프지 않고 나는 혼자서 물과.